예, 그래서 어떤 책에는 보면은 뭐 가화격은 평생 되는 일 없다 뭐 이런 것도 쓰는 책도 있어요. 그 정도로 심하게 쓰는 거예요. 가화라는 것이 그만큼 고달프다는 거죠. 선택 자체가. 예, 따르려면 확실히 따르든지, 개기려면 확실하게 개기든지. 예. 안 따를 수도 없고 개길 수도 없고, 그죠? 그런 어떤 형태에 있을 때 이걸 이제 가화격이라는 거예요. 예, 가화격의 그 사주 해석을 어떻게 하느냐. 어, 그러니까 이 합이 있다 생각하지 말고, 생각하지 말고, 그냥, 예, 뭐냐면 여기에 토가 있다, 정재가 있다, 이렇게 생각하고, 여기에 비견이 있다, 이렇게 생각하고 사주 해석을 쭉 해나가세요. 그렇게 하면 되는 문제를 전부 다 그 확격 이거 배우는 바람에 완전히 또 눈 하나, 눈 하나 베리 분다, 이거든요. <laughs> 야, 이 세계를 확격이 나오는데 이걸 왜 해석해야 되는 거 하면서, 예. 예, 그 생각도 하지 말라니까요. 나는 확격이란 말을 들은 적이 없다. <laughs> 예, 들은 적이 없다. 예, 이렇게 해석하는 거예요. 예, 어느 그 경상도에서 우리가 역학을 오랫동안 사람과 전라도에서 또 어느 산만대에서 엄청나게 실력 좋은 사람이에요. 예. 그래가지고, 어, 이제 등산로에서 만난 거예요. 만나가지고, 요 모양의 격이, 격이 뭐냐, 이게. 이게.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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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모양이 있어요. 이게 잡기격이죠. 그죠? 기본적으로. 그죠? 형태상으로 책에 텍스트를 하면은. 근데 그 전라도에 그 오랫동안 공부한 사람이 뭐냐면, 이걸 꼭 이름 붙여야 되냐면, 붙인다면 겁재격이다. 여기 겁재잖아요. 그죠? 겁재. 예, 겁재 투출됐잖아요. 그죠? 예, 그렇게 이 그 겁재격이라 붙여도 된다. 이거예요. 겁재. 겁재격이라 붙여놓더라도 해석만 잘하면 돼요. 해석. 그래서 그, 예, 경상도에서 이렇게 등산을 올라간 그 역술가가, 야, 저 동네 실력이 이것밖에 안 되느냐. 예. 그러니까 약간 이렇게 이제 조롱하는 듯한, 예? 이걸 격을 뭐, 격도 못 잡으면서 그걸 한다 이거예요. 그래서 제가 막 참으석 하면서, 참, 참으석 하면 뭐라 했냐면, 막 꽁 잡는 김에요. <laughs> 겁재격이라 하면 어떻고, 막 이걸 인수격이라 하면 어떻고, 이걸 잡기격이라 하면 어떠냐 이거예요. 그러니까 그 팔자의 예, 그, 어, 운명적인 특성만 분석하면 되는 것이지, 이 명칭에 매이면 매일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. 그게 마찬가지로 이런 거예요. 이런 거 가화격 가지고, 가화격 논쟁 이런 책이 많아요, 보면. 네. 그것도 이제 열심히 보면 그게 있는데 어디 있는지도 잘 모르죠. 예, 책을 봐야지, <laughs> 도대체. <laughs> 그래가 가화격이 되니 안 된다, 뭐 이래가요, 막. 엄청나게 써놨다고 해요. 자기 단에 엄청나게 이거 가지고 막, 막 학문적으로 뭔가 접근해 보려고 한 거예요. 근데 그럴 필요가 없다. 그냥 정재가 있다. 이렇게만 생각해 두고 해석이 된다는 거죠. 이게 많아요, 아주 가화격이.